파티마 세계 사도직과 셀기도에 관심 있는 분들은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 주세요.
천구백십칠 년 칠월 십삼 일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어 묵주기도를 바치고 있는데 코바 다 이리아의 떡갈나무 가까이에서 또다시 광선이 번쩍였고 조금 후 그 떡갈나무 위에 성모님께서 나타나셨다. 저에게 무엇을 원하십니까? 하고 내가 물었다. 다음 달 십삼 일에도 여기 와주고 전쟁이 끝나고 세상에 평화가 오도록 매일 묵주기도를 바쳐라. 묵주기도의 모후만이 그것을 성취할 수 있기 때문이다. 당신이 누구신지 저희에게 말씀해 주십시오. 그리고 당신이 저희에게 나타나셨다는 것을 모든 사람이 믿을 수 있도록 기적을 보여주십시오. 매달 계속해서 여기에 오너라. 시월에는 내가 누구이며 무엇을 원하는지 말해주겠다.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만도록 기적을 행하겠다. 이때 나는 몇 가지 부탁을 드렸었다. 그러나 지금 내가 분명히 기억하고 있는 것은 사람들이 은총을 얻기 위해서는 묵주기도를 바쳐야 한다는 말씀이다. 성모님은 또 다음과 같은 말씀도 하셨다. 죄인들을 위해 너희 자신을 희생으로 바쳐라. 그리고 고자주특 키었던 희생을 바칠 때마다 기도를 바치도록 해라. 오, 예수님, 이 선물 드림은 당신을 사랑하기 위함이며 티 없으신 성모님의 마음을 상해드린 보속이며 죄인의 회개를 위함이나이다. 성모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면서 앞서 발현하셨을 때와 같이 당신 손을 펼치셨는데 그 손에서 나온 빛은 땅을 꿰뚫는 것 같았고 우리는 그 안에 서불의 바다를 보았다. 그 불바다 속에서 마귀들과 사람 모습의 영혼들은 투명하면서도 흑색 또는 청동색을 띠고 있었으며 그 자신 안에서 나오 눈화염과 연기에 휩싸여 떠돌고 있었다. 그들은 큰 화재 때 맹렬히 타오르는 화염과 사방에서 불똥이 튀는 고름 같은 연기에 쌓여 체중도 균형도 없이 절망과 통곡으로 몸부림치고 있었는데 실로 그 광경은 우리를 공포로 전율케 했다. 이날 내가 소리 지르는 것을 들었다고 사람들이 말했는데 바로 이 광경 때문이었을 것이다. 마귀들은 무시무시하고 흉측하여 분명하게 알아볼 수 있었다. 불타고 있는 투명한 석탄처럼 이상한 짐승 모양이었다. 우리는 너무 도겁에 질려 그들이 구원 의뢰원하며 성모님을 쳐다보았다. 그러나 성모님께서는 친절하면서 도 슬픈 어조로 이렇게 말씀하셨다. 너희는 불쌍한 죄인들이 가는 지옥을 보았다. 하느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내 티 없는 성심에 대한 신심을 이 세상에 세우고자 하신다. 내가 말하는 것을 너희가 실천하면 많은 영혼들이 구원될 것이요 세상에는 평화가 올 것이다. 그리고 전쟁도 곧 끝날 것이다. 그러나 인류가 계속해서 하느님의 마음을 상해드린다면 비오 십일 세 교황 편집자주 천구백이십이 천구백삼십구 년 제위 때 또 다른 더 무서운 전쟁이 일어날 것이다. 원인 모를 빛에 의해 밤이 밝혀지거든 하느님께서 전쟁과 기아 그리고 교회 와교황에 대한 박해로서 세상의 모든 죄악을 벌하시려는 표지로 알아라. 이 재앙을 막기 위해 러시아를 내 성심에 봉헌하고 매달 첫 토요일마다 보속의 영성체를 실천하라고 부탁하러 다시 오겠다. 내 요청이 채워지면 러시아는 회개하고 평화가 올 것이다. 만일 그렇지 않으면 러시아는 자기 오류를 온 세상에 퍼뜨리고 전쟁을 유발하며 교회에 박해를 가할 것이다. 선한 사람들은 순교를 당하고 교황은 더 큰 고통을 받을 것이며 여러 나라가 무너질 것이다. 그러나 결국 내 티 없는 성심이 승리할 것이다. 교황은 나에게 러시아를 봉헌할 것이고 러시아는 회개할 것이며 세상의 평화의 시기가 도래할 것이다. 그리고 포르투갈에서는 신앙의 진리가 항상 보존될 것이다. 이 말은 아무에게도 하지 마라. 프란치스코에게는 해도 된다. 그리고 묵주기도를 바칠 때 매 신비가 끝난 다음에 이 기도를 바쳐라. 예수님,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모든 영혼들을 천국으로 이끌어 주시며 특히 자비를 가장 필요로 하는 영혼들을 돌보소서. 잠시 침묵을 지키고 있다가 내가 다시 물었다. 제게 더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까? 아니다. 오늘은 없다. 그러고 나서 지난번 발현 때처럼 성모님은 동쪽 하늘로 올라가시더니 모습을 감추셨다. 다음은 천구백십칠 년 칠월 십삼 일 파티마의 코바 다 이리아에서 성모님께서 루치아, 프란치스코, 히아친타에게 계시하셨지만 이 말은 아무에게도 하지 마라 하신 뜻에 따라 교황청의 비밀 문서고에 보관되어 있던 루치아 수녀가 천구백사십사 년 일월 삼 일 기록한 파티마의 제삼 비밀 신문이다. 그리고 이천 년 오월 십삼 일 파티마에서 공언된 마련 기념미사 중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가 지켜보는 가운데 교황청 국무성 성장관 안젤로 소다노 추기경은 세계 각국에서 몰려든 오십만 명의 군중 앞에서 그동안 철저하게 비밀에 붙여졌던 파티마의 제삼 비밀을 공개했다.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는 그 미사 중 프란치스코와 히아친타를 복자로 선포했다. 저의 하느님, 저는 존경하올 레이리아 주교님과 주님의 지극히 거룩하신 어머니를 통하여 제게 그렇게 하라고 명하시는 주님께 순명하여 이 글을 쓰나이다. 내가 이미 설명했던 두 가지 비밀이 끝나고 성모님의 오른편 조금 위에서 왼손에 불타는 칼을 든 한 천사를 우리는 보았다. 그 타오르는 칼은 마치 세상을 불지르려는 것처럼 화염을 내뿜었다. 그러나 그 화염은 성모님의 오른손이 그 천사를 향해 발산시킨 찬란한 광채가 닫혀 사그라졌다. 천사는 오른손으로 지구를 가리키면서 큰 소리로 회개하라, 회개하라, 회개하라 고 외쳤다. 그런 다음 우리는 마치 거울을 통해서 보듯 하느님의 무한한 빛 속에서 흰옷을 입은 주교님을 보았다. 우리는 그분이 교황님임을 알아보았다.
여러 주교님, 신부님, 남녀 수도자들이 높은 산꼭대기로 올라가고 있었는데 거기에는 거친 껍질이 그대로 붙어있는 코르크나무를 베서 만든 큰 십자가가 있었다. 그곳에 도착하기에 앞서 교황님은 반폐허가 된 큰 도시를 지나가시던 중 고통과 슬픔으로 괴로워하며 비틀거리던 걸음을 멈추고는 길에 내버려져 있는 시체들의 영혼을 위해 기도하셨다. 교황님은 산꼭대기에 도착하여 큰 십자가의 발치에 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던 중 당신을 향해 총을 쏘는 한 무리의 군인들에 의해 살해되셨다. 그리고 같은 방법으로 주교, 사제, 남녀 수도자들 그리고 다양한 계층과 지위의 사람들이 잇따라 죽임을 당했다. 십자가의 양팔 아래에는 크리스털 병을 손에 든 천사가 있었는데 두 천사는 그것으로 순교자들의 피를 모아서 하느님께로 이르는 길을 가고 있는 영혼들에게 뿌렸다. 성모님의 세 번째 발현의 가르침은 다음과 같다. 세 번째 발현에서는 특히 중요하고 많은 내용이 게시되었다. 첫째, 당시 유럽은 제일 차 세계대전 천구백십사 천구백십팔 년 중이었는데 그 전쟁을 종식시키는 방법이 다른 무엇도 아닌 묵주기도라는 사실은 너무 놀랍지 않은가. 더욱 이 성모님께서는 묵주기도의 모후만이 그것을 성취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까지 하셨다. 우리가 구하는 은총을 얻기 위해서, 전쟁을 끝내기 위해서, 세상의 평화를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묵주기도임을 성모님께서 직접 밝히셨다. 둘째, 우리가 바치는 희생이 너무나 큰 가치를 지니며 주님과 성모님께 바치는 선물이며 죄인을 회개시키는 수단이라는 사실이다. 성모님께서 희생의 기도까지 가르쳐 주셨다. 셋째, 지옥은 정말 있으며 지옥으로 떨어지는 영혼들을 구하기 위해 성모님의 티 없는 성심에 대한 신심이 필요하다는 사실이다. 즉 죄인의 회개와 세계의 평화를 이루는 데 티 없는 성심께의 봉헌, 첫 토요일 신심, 묵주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이다. 하느님께서 당신의 어머니를 파티마에 이 세상에 보내신 이유가 거기에 있었다.